예수님이 보여주는 그 모습은 겸손과 겸비 그 자체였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우리도 또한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 얘기는 바로 예수님의 삶은 우리에게 그대로 학습 모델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그거는 예수님을 잘 몰라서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신앙생활의 처음과 끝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설명한 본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알고자 원한다면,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고 따르고자 원한다면 오늘 본문을 우리가 깊이 이해하는 게 필요하겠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이방인들에게 공의를 선포하신 분이다 라고 책에서 선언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면서 불의와 타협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옳지 않은 일에 관용하는 것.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는 공의로움의 그 자체가 돼야 돼요. 세상의 도덕을 우리가 따르는 게 아니라, 그 기준을 우리가 맞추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기준에 따라서 살면 우리는 당연히 세상적 기준보다 훨씬 더 우월한 위치에 서게 돼요. 그러므로 세상적 기준에서 윤리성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모습에 맞춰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님께서 공의를 선포하신 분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다투지도 들레지도 않는 분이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들레지 말아야 돼요. 마음 가운데 분이 있더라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성질 내지 말아야 돼요. 소리 내지 말아야 돼요. 이유가 뭡니까? 주님이 다투지도 들레지도 않는 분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주님이 겸손하셨거든요. 그래도 성경 우리에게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한다면 다투지도 들레지도 말아야 돼요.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주님이 겸손하셨던 것처럼 너희도 겸손해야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주님은 어떤 분이냐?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이다. 사람들은 그래요. 이 땅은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강한 자들한테는 덤비려고 하지 않아요. 하지만 약자들한테는 굉장히 포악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것과 반대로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교회는 잘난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죄 없는 의인들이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공동체는 때로는 마음이 상해서 견딜 수가 없는 상한 갈대 같은 존재가 오는 것이고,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존재가 오는 겁니다. 왜 우리 주님은 그런 분들을 받고 그런 분들을 살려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약하다고 교회에 오는 일, 예배드리는 일을 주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연약하기 때문에 오셔야 돼요. 오히려 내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오셔야 돼요. 오히려 힘들기 때문에 오셔야 돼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셔야 돼요. 절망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야 돼요. 왜? 우리 주님은 그런 분들을 고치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이방인들의 희망이 되시는 분이다. 우리가 선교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지 않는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들에게 소망을 깨닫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크리스찬들은 어떤 목적지를 나타내는 이정표 같은 존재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홍보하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적을 알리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희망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의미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모델이 누가 되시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닙니다. 세상의 이념이 아닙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도 아닙니다. 우리의 유일한 기준, 선명한 기준, 오직 맞춰야 될 하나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그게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크리스천의 정의예요.